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달란트 잔치하느라고 우리 함께 만났었죠? 우리 서로 만나니까 너무 좋고 행복했어요. 이제 곧 예배가 시작되어서 우리 함께 예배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 드리지만 우리 친구들 예쁜 모습으로 예배를 잘 드려보아요. 기도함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우리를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마음대로 다닐 수 없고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들을 지켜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 잊지 않게 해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두 손을 모아 예배 드릴 때 우리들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가 온몸으로 찬양을 드릴 때 우리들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 함께 일어나서 찬양을 드리시겠습니다. 예수님이 내 맘에 쏙, 그리고 삶으로 믿음을 보여줘요. 이 두 찬양을 우리 힘차게 불러보아요. 모두 다 일어서 찬양 준비. 할렐루야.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신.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신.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자, 어때요? 우리 친구들 이 찬양하고 나니까 땀이 좀 나나요? 열심히 찬양 잘 드렸죠? 자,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오 편 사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먹을 것을 요구하자 메추라기를 보내주시고 하늘에서 양식을 내리시어 그들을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샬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미국은 밖에 나가는 것이 어려워서 집에서 레고 만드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저희는 그리기나 만들기를 하면서 놀아요. 그런데 밖에 나가서 놀고 싶어요.
맞아요. 저도요.
그렇죠. 집에만 있으니까 많이 답답하죠. 지난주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굽에 갇혀서 노예로 지내는 동안 참 많이 답답했는데요.
지난번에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건져냈잖아요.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함께 애굽을 탈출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가는 길이 쉽지만은 않았어요. 약속의 땅으로 가는 길은 광야길이었기 때문에 햇빛이 쨍쨍 내리쬐서 뜨거웠고요. 음식을 구하기도 어려워서 배가 많이 고팠어요. 우리 친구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본 적 있나요?
아이 참, 걱정할 거 없어요. 밥이 없으면 라면 끓여 먹으면 돼요. 어, 예.
나는 햄버거나 피자가 좋아요. 인스턴트 음식이나 패스트푸드는 건강에 안 좋다고 하셨어요.
인스턴트 음식이나 패스트푸드보다는 영양가가 많은 음식이나 과일을 먹는 것이 좋지.
광야에는 라면도 없었어요. 음식을 파는 슈퍼도 없고요. 마트도 없어요. 과일을 파는 시장도 없었어요.
그럼 어떻게 했나요? 쫄쫄 굶었나요? 아우, 생각만 해도 현기증 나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셨을까요?
그러게요. 그럼 오늘은 광야를 지나며 배고프고 굶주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들려드릴게요. 와, 여기는 아까보다 훨씬 덥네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 광야를 지나고 있었어요. 응? 어디서 꼬르륵 소리가 들리지 않나요? 아휴, 너무 덥고 배고파요. 아, 차라리 이집트에 있었으면 고기도 먹고 떡도 먹을 수 있었을 텐데, 아, 여기는 먹을 게 없어요.
아니, 모세, 당신은 우리를 다 굶어 죽이려고 광야로 데리고 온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불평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는 소리를 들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하늘에서 내리는 비처럼 너희에게 매일 음식을 내려주겠다. 저녁이 되면 너희는 고기를 배부르게 먹을 것이다. 아침이 되면 너희는 만나를 배부르게 먹을 것이다.
우와, 하늘에서 음식이 떨어진다고요? 하늘에서 음식이 내린다면 아이스크림이 내리면 좋겠어요. 난 맛있죠!
유치원 가방 가져가서 가득 담아와야지.
매일 내려주신다고 했으니까 하루 먹을 만큼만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그래서 알라처럼 많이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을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음식을 얼만큼씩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는 매일 그날 먹을 만큼만 음식을 담아가지고 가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말대로 하는지 내가 지켜볼 것이다. 안식일 전날에는 다른 날보다 두 배로 더 많이 가져가서 안식일에도 먹거라. 푸드득 푸드득 또 저녁이 되자 하나님께서 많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메추라기를 먹을 만큼만 집으로 가지고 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기를 실컷 먹을 수 있었어요. 사라락 사라락. 다음날 아침 하나님께서 만나를 가득 내려주셨어요. 온 땅에 하얀 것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했어요. 우와, 이 신기한 것들은 무엇인가요? 우와, 꿀이 든 과자처럼 달콤하고 맛이 있어요. 낭낭낭낭. 모세가 말했어요.
이것은 만나입니다. 이 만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이에요. 꼭 오늘 먹을 만큼만 가져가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을 만큼만 가져갔어요.
어, 우리 가족은 사람이 많으니까 이만큼 가져가겠습니다.
저희 가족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요만큼만 가져가면 돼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내일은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오지 않을지도 몰라요.
맞아요. 우리 내일 먹을 것까지 많이 많이 가져갑시다.
욕심 부리면 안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 잘 들어야 되는데.
자, 욕심 부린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배탈이 났나요?
다음 날이 되자 남겨둔 만나에는 벌레가 생겼어요.
으, 벌레가 생겨서 먹을 수 없게 됐잖아.
아이고, 우리가 욕심을 부려서 이렇게 됐구나. 하나님, 죄송합니다.
모세는 욕심 부린 사람들을 꾸짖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욕심 부리지 않고 먹을 만큼만 만나를 가져가기로 했어요. 모세가 말했어요.
여러분, 내일은 쉬는 날이며 또 거룩한 안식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만큼은 내일까지 먹을 음식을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에는 집 바깥으로 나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럼 안식일 전날에는 음식을 두 배로 모으면 되나요?
맞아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다른 날보다 음식을 두 배로 많이 가지고 갔어요. 다음 날 모세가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은 안식일이니 어제 남겨둔 음식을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어요. 하루가 지났어도 이번에는 음식에 벌레가 생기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맛있게 음식을 먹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도착할 때까지 매일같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하나님은 참 따뜻한 분이시네요.
그쵸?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도 매일 먹을 음식을 주세요.
그런데 티비에서 보니까 북한 친구들이랑 아프리카 친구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배고파 하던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온 세상 사람들이 먹고도 남을 많은 음식을 주셨어요. 그런데 자기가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이 가지려고 욕심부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굶주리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지난번에 뷔페에 가서 음식을 많이 담았다가 다 먹지 못해서 절반이나 버렸던 적도 있었어요.
음식은 꼭 먹을 만큼만 접시에 담기. 앞으로는 무엇이든 욕심 부리지 않고 서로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게요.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다짐하고 서로 나누는 따뜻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면 분명히 아무도 배고픔으로 고통받지 않는 따뜻한 세상이 올 거예요. 그렇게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다짐하면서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 먹을 것을 주시고 돌봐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들에게도 매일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게 해주세요. 또 우리가 욕심 부리지 않고 이웃과 서로 나누며 살아가는 따뜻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이번 한 주간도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헌금 찬양 드리시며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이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잊지 않고 구별하여 우리가 예쁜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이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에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는 그러한 은혜로운 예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이지만 주일 예배를 빠뜨리지 말고 꼭 예배를 잘 드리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리고 우리 이제 빨리 모여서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코로나를 멀리 멀리 보내주세요. 없애주세요. 우리 친구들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만나는 그 시간까지 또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자, 이 시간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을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정문교 목사님의 축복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늘 동행하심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며 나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발리세움교회에 속한 모든 어린이들과 저들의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